익숙해요. 적의 시작한 걸 매듭짓고
소환사의 협곡.
하찮은 몸부림이군요.
오케이. 음파 찍었니?
다 모두를 만족시키려다 전부 망칠 수도 있어요.
따라라. 음파?
퍼스트 블러드.
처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곰은 늑대를 못 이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닌가? 하여튼 롤에선 못 이겨. 아우, 슈퍼 곰탱이 이거. 어떻게 워윅이랑 1대1 맞짱 뜰 생각을 하냐? <laughs> 워윅이 너보다 피읍 좋아 임마.
전쟁은 최후의 수단이어야만 해요.
뭐하냐? 야, 워윅 뭐야 이거. 미드 출장.
어떤 욕망이든 이용할 수 있죠. 계획 변경!
다 빼긴 했어. 오.
행동하지 않으면 후회가 따르게 마련이죠.
<laughs> 오.
당돌한
매혹을 대놓고 쓰면은 반사라는 스킬이 있어요. 다음부터는 공부하고 오도록. 아리 간다. 음파 잘 맞췄다. 나이스. 와, 개 침착한데?
가치 있는 모험엔 위험이 따르는 법이죠.
더블 킬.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좋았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 리신 욕심부려서 죽은 거 봐.
진정한 지도자는 판단에 확신이 새겨져 있죠.
추해라.
둘 다 중요하고 거침없는 존재죠.
아플 거야. 또 이 녀석 정신 못 차리고 또 매혹 쓰지. 애를 골랐는데 아리를 왜 해? 그러니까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깜찍한 아리 친구 커. 허허. 먹으라 할 때?
섞여들기 위해선 진짜 모습을 버려야 하죠.
이야, 스킬로 먹을라 그래?
위치 변경.
<laughs>
고향으로 돌아온 지금 어떤 시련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아, 이쪽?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나 왜 머리 위에 늑대 떴냐? 도망가야지. 이게 이 근처 어딘가 있네.
계속 마법을 쓰려니 힘에 부치는군요.
적당히 압박해줬어 내가. 안 꺼낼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가문이 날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bottom 밀게. mid 가라.
어떤 욕망이든 이용해.
<laughs> 그거 알아? 그거 알아? 그거 아냐고. 난 처형이야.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백날 비벼덱 봐라. 나는 처형이다 임마. <laughs> 이 친구 내가 처형인 줄 모르고 그냥 열심히 그냥 나한테 와봐서 피흡하려고 애를 쓰네.
제 문양은 또 무엇이
오케이. 차렷 아리 차렷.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험하려 들군요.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워윅이 잡았다. 킬도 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컷. 컷. 역시 내가 아니면 안 되나 우리 팀.
마무리.
뒤로 숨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기다려주세요.
참 맛있어.
추가 자원이 필요해요.
<laughs> 코놈 참 맛있어. 디테일 디테일.
학살 중입니다.
Take down, take down, 따따따라.
마음을 살아남는 법이죠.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을까?
최고의 거짓은 진실로 포장되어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상대 잘 큰 문도를 녹일 수 있는 딜이 없다. 잭스 낚시하고 있나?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
낚시도 안 하는데? 어디 갔어? 어? 낚시하고 있었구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내 와드가 빠졌어. 맞았죠?
퍼스트
오, 슛! 아! 하늘에서 죽었다. 못 잡으면 대머리, 못 잡으면 대머리. 아유, 대머리들.
무서워할 거,
어? 나이스. 이쪽. 1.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은 나쁘네.
무서워할 거 없어.
맞았다. 오! 응? 야! 또 룰루킬! 좋아, 좋아. 아, 매서웠지, 고치가. 야, 근데 그거 집 끊으면 니 집 타이밍이 레전드네. 그냥 잡고 죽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잘 조종.
나이스. 야, 제압골 먹었어.
놈들을 이용.
아니, 이거 큰 그림 11르? 6렙이 언제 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치를, 아! 이걸로 만족합시다.
길은 거미줄
어? 이걸 왜 계속 앞무빙을 쳐, 이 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없다고 진짜 그냥 개깝치네. 오케이. 싸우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또 11가 먹고 룰루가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 이 녀석 킬 욕심이 왜 이렇게 많아? 어떻게 저게 다 제 입으로 들어가지?
그림자 속에
어? 이런 미친 녀석을 보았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와줘. 오. 오케이, 용도 먹고. 와드가 없는데 또 나대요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가 없는데 자꾸 나대. 룰루는 왜 여기에 와드를 안 하니? 가볼까 한번? Q도 빠졌네. 오. 아. 야, 진짜 5kill 먹은 룰루 다르다. <laughs> 룰루 졸라 세네. <laughs> C064인데 룰루 5kill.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 잘 조정해.
가자 문도야.
놈들을 요리.
너라도 키워야겠다. 가자 덕대야. 그렇지. 우리 덕대라도 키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게 문도야. 궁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안 빼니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 Q로 보호막 좀 벗겨주지 이 녀석아. CS에 눈 멀어가지고. 뒤로 궁 써! 뒤로 궁! 이블린 궁 뒤로! Oh my gosh.
머리를 숙이시지!
못 잡으면 바보. 오케이. 바보는 아니구나. 계약을 간 보람이 있어. 룰루kill? 룰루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짜식 이번에 안 먹네? bottom에서 잘 먹었는데?
거미줄 멋지지?
배부른가? 오. 이게 안 맞냐? 아싸, 우리 거 그럼. 아니야? 내가 먹을게. 그게 제일 깔끔해. 그냥 당장 미드에 깔까 이거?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재활용해, 재활용. 근데 bottom, 아이고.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
아, 망했어, 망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 형 말고 타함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드도 없는데 그냥 미친놈이 문도를 뭘로 보고 이렇게 밀고 있었던 거야? 저 간이 배 밖으로 나와서 탈출을 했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냠냠. 아니, 와, 쟤도 깡 대단하네. 아, 진짜로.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다.
이건 또 나한테 스틸 당했네. 깔깔깔. 어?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문도가 찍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도와줘. 아이고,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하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서 한번 봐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
이것도 있네. 다 먹어라. 오, 야, 잠깐만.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어우, 또 쟤 때문에 내가 죽어. 오케이, 진짜 가자. 파티다, 파티. 우후. 이블린이 바로 먹으라고 이벤트 오픈했네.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뭐냐? 여기서 이까지. 오.
더블 킬.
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해주잖아. 응? 다부다부한 새끼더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문도야. 문도야, 텔이 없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빨리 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후! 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좀 빡셌다. 알고 있잖아.
퍼스트 블러드.
여기도 있네. 와, 진짜 개판이다, 개판.
깊이, 더 깊이 갔었지.
딱, 딱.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만 난 내쉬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심장 소리를 들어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풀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드라가 지리긴 했다.
생중입니다.
우선 잘랐을.
안개가 밀려든다. 이 세상은
먹을 수는 있겠는데? 나이스.
발버둥을
나오기 20초, 10초.
공기 속을 헤엄쳐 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맞고 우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이 판 보내줄까, 얘들아?
떠오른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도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끈질긴 놈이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에서 벗어난다.
적 더블 킬.
개망했네.
이 세계 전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잠수하고 오겠다. 기다리지 마라.
아, 자꾸 뭐 될 듯 안 될 듯 안 되네.
명당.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뭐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뒤에 조심.
제압되었습니다.
궁을 써. 이거 이거 이거.
나무
달려 달려. 공으로 떨어지면 2대2긴 해. 자, 와서 또 잡아버려 그냥.
내가 저 아래의 어둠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안개가 밀려든다. 모조리 해치워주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밀어. 쟤 게임 안 한다. 게임 더 포기한다. 포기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피드라, 신드라만 지켜라.
학살 중입니다.
질 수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팅! 나이스! 이 지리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드라가 되게 잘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다들 물 위에 떠 있으리야. 죽자 살자 발버둥.
와, 신드라가 휴먼이라 이겼다.